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 자유일보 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문재인 정권의 친중 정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이제 최성환 닥터 나와 계신데요. 어, 문재인 정권의 친중 정책이 뭐 어제 하루 이틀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하루 이틀이 아닙니다.
예, 그런데 이제 이 친중 정책에는 그 어떻게 보면 사상적 뿌리가 있습니다.
음,
아, 제가 이제 그 내용들을 좀 분석을 해보니까 역시 이제 그 리영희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음, 음, 리영희.
리, 한양대 교수였죠.
예,
그리고 어, 우리 지금, 지금 이제 문재인 정부의 집권 오팔육 운동권 세력들의 아주 막대한 영향을 끼친 인물입니다. 지금 현재 문재인 정부의 집권 오팔육 운동권 세력들의 정신적 뿌리에는 어, 두 줄기가 있는데요.
네, 리영희.
신영복과 리영희 두 인물이 있습니다. 신영복은 주로 이제 국내 정치적인 문제, 그러니까 뭐 민족관이라든지 북한관이라든지 뭐 이런 내부적인 사상을 규정을 한다면은 어, 반미 친중 등 이제 대외 정책에 관련해서는 역시 그 리영희가 압도적으로 그것을 규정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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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어, 뭐 무엇보다도 이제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책을 두 권 들고 나왔습니다.
예,
네. 하나는 아주 오래된 책입니다.
네.
예, 지금 보십시오. 지금 아주 바랬죠. 이제 이게 천구백칠십칠 년에 나온 그 우상과 이성이란 책입니다.
음. 그때도 말했지만 그 박정희 정권 때 이런 책이 나올 수 있었다는 거는 지금보다 나은 시대다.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지금 전두환 전 대통령이 얼마 전에 오일팔에 대해서 책을 냈다가 지금 뭐 내지도 못했지 않습니까?
<laughs> 내지 못했죠.
바로 출판 정지 먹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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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위안부 논문도 그냥 막 고소당하고.
네, 네. 근데 이제 박정희 정권 때 이런 책이 나왔습니다. 우상과 이성, 이 리영희 이 씨가, 리영희 교수님이 쓴 건데 나와 있고, 최근에 이, 이 책은 이제 모택동을 아주 찬양한 책이에요.
음. 그렇죠.
중국의 예, 마오이즘을 찬양한 책이에요.
모택동주의죠. 모, 뭐, 마오이즘, 마오이즘.
그런데 최근에 이 캐나다 맥매스터 대학의 송재윤 교수가 아, 슬픈 중국이라는, 이제 이 송재윤 교수는 하버드 대학에서, 미국 하버드 대학에서 중국 역사로 박사학위를 딴 교수님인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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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하버드 대학의 장점은 도, 하버드 대학 도서관에서 세계 모든 그 지식에 가장 접근을 잘할 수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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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중국의 원재료, 문화대혁명 시기에 모택동의 발언이라든지 중국 지도자들의 발언을 한 그 원재료에 접근에 접근을 해서 쓴 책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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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책이 보니까 지금 연도가 나와 있는 거 보니까 아, 삼 부작 제일 권인데 지금 몇 권까지 나왔습니까?
네네네. 지금 이제 이 권, 아니 일 권이 나와 있죠?
엄청 빨리 나와야 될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지금 하버드 대학 교수들이 중국 공산당 놈들한테 돈을 받아 처먹어가지고, 어?
네. 맞아요.
지금 하버드 대학도 지금 거의 뭐 삼십 퍼센트는 중국 놈한테 먹혔다는 얘기가 있거든요.
네, 네,
이거 빨리 내셔야겠는데.
네. 이 슬픈 중국은 있는 그대로의 중국. 예, 있는 그대로 중국입니다.
그렇죠.
제가 좀 지금부터 차근차근 말씀을 풀어내겠습니다.
음, 음,
근데 지금 이제 이 리영희, 이 책을 쓴 이제 리영희 교수가 왜 중요한 인물이냐면은 일단 우리 그 문재인 대통령이 이 리영희 교수에 대한 사랑이 각별합니다.
음, 음, 음. 그렇죠.
예.
그렇겠죠.
지난 이천십 년에 십이월 칠일에 이제 리영희 교수가 사망했는데 당시 이제 빈소가 차려진 서울 신촌 연세 세브란스 병원에 가서 조문을 했어요.
음, 그렇지. 음, 예, 예,
예, 문재인 전 대, 지금 현재 대통령이, 그때는 대통령 아니었죠.
예, 예,
그래서 부인 윤영자 씨를 만나서 우리 세대들에게나 학생운동 그리고 민족운동을 한 사람들은 어, 리영희 선생의 영향이 절대적이었다.
음, 음, 어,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리고 개인적으로도 선생님을 통해 이 세상을 어떻게 봐야 하는지, 지식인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그런 것을 배우고 큰 사표가 되었다.
음. 아주 사랑하십니다.
네.
문재인 대통령께서 리영희 선생님을 아주 사랑하고 아끼십니다.
자서전에도 썼어요.
그래요?
운명에서 어, 문재인 대통령이 자신의 저서 운명에 뭐라고 썼냐면, 대학 시절 나의 비판의식과 사회의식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친 분이 바로 그 무렵 많은 대학생들이 그러했듯이 리영희 선생이었다.
문재인 대통령 자서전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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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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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썼어요. 이렇게 썼어요. 그런데 이제 지금 그 지금부터 그럼 이 책이 리영희의 중국에 대한 평가가 어떤 거였는지 제가 차근차근 말씀을 드릴게요.
음. 대놓고 친중 아니에요? <laughs>
대놓고 친중이라기보다도 어, 요 서문에서는 객관적으로 중국을 보겠다고 썼어요.
에이, 말이 항상 그렇죠. 음, 음.
오, 아닙니다. 여기 보면 그 어, 저거 줄 다 끄, 아니, 줄 끄는 거 안 보이십니까 지금?
아, 읽어 보셨어요? 옛날에? 혹시 학생 때 열심히 읽었죠, 이거.
예, 그러니까 칠십칠 년도 구월에 나온 저자가 쓴 서문에 보면, 내가 나의 글을 쓴 유일한 목적은 진실을 추구하는 오직 그것에서 시작되고 그것에서 거친, 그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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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뭐 진실은 한 사람의 소유물일 수 없고 이웃과 나누어져야 할 생명인 까닭에 그것을 알리기 위해서는 글을 써야 했다.
음, 음, 음. 아, 무슨 뭐 성경 읽는 것 같은데.
네네, 뭐 이런 아주
아, 그때 그때 젊었을 때 읽을 때는 이거 보고 감격했어요?
아 감격했죠.
응?
감격했지. 그때는 감격했죠.
음, 그랬구나.
감격했죠.
어, 음,
운동권이었지 않습니까? 네. <laughs> 그런데 이제 이 어떤 그 리영희 교수가 사실은 찬양 일색입니다.
음, 음, 음,
이게 뭐, 뭐냐면 제가 보면 이제 이 바로 이런 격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제 중국 당국이 쓴 보도 자료를 그대로 받아쓰겠어요.
음, 그렇지.
예, 그러니까 어, 어, 모택동 중국이 내놓은 보도 자료를 그대로 받아쓰기를 해놓고 서문에는 있는 그대로의 중국을 쓰겠다고 써, 이렇게 썼어요.
그러니까.
그런데 이제 이 송재윤 교수의 슬픈 중국은 하버드 대학 도서관에서 어, 접근한 중국 문화혁명 시절에 모택동의 바로 한 그 발언들, 그러니까 바로 일 차 자료를 찾아서 썼습니다.
음. 음. 음, 음. 음.
그래서 얼마나 비참한 일들이 일어났는지 그 어떤 그 현실을 그대로 적나라하게 쓰고 있습니다.
그렇죠. 음. 사실 이 당시에는 그 중국 정보를 갖다 우리나라 제대로 접하지 못, 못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사기를 쳐도 리영희 씨가 사람들이 리영희 씨가 썼는 줄 알지 모택동 얘기인지 몰랐어.
네. 네.
사실 그렇잖아요. 응?
그랬을 수 있죠.
응? 그래?
정보가 차단되어 있었기 때문에.
차단돼 있으니까. 응.
지금 이제 요 송재윤 교수가 아, 이 슬픈 중국에서 아주 재미있는 비유를 하고 있어요.
음. 음.
무슨 얘기냐면 우리 그 송나라 있지 않습니까?
네.
북송 시절에 우리가 적벽부로 잘 알려져 있는 중, 소, 북송의 대문호 소동파 알지 않습니까?
음. 음, 음. 아, 음, 음.
소동파가 그 당시에 이제 북송에서 아주 고위직에 있었나 봐요.
음, 음.
그러면 이제 그때가 소동파가 천삼십칠 년부터 천백일 년까지 살았거든요.
음. 예, 예.
그 무렵은 우리나라는 고려 아닙니까?
음.
고려의 사신들이 이제 중국에 많이 가서 그래서 가서 이제 중국의 책들을 사모, 사모아서 고려로 들고 오고 그랬답니다.
음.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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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아무래도 어, 송나라가 선진국이니까 그 우리나라가 예를 들어서 뭐 미국 가서 미국 책 사오고 일본 가서 일본 책 사오는 거랑 마찬가지죠.
그러니까요. 우리 의과대학 때는 막 복, 그 사가지고 복사해가지고 다, 우린 복사판을 보고 자란 세대 아닙니까?
아, 저희, 저희도 조금 그런 게 있었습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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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 그래서 고려 사신들이 송나라에 와서 북송에 와서 이 중국의 역사책 같은 것도 사모한다는 소문을 이제 소동파가 듣고 크게 대노를 했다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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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빠져나갈까봐.
아니 그것보다도 아니 그 밑에 부하들을 불러서 절대 책을 다 압수해라.
그게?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따, 다른 나라한테 이게 자기는 선진 기술이 나가는 걸 막기 위해서인 거야?
그러니까 오랑캐들한테 중국의 역사책을 보여주지 마라.
어, 알라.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서경, 시경, 논어, 맹자 이렇게 아름다운 중국 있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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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고대 중국의 뭐 예의라든지 이런 아름다운 것들만 보여주지, 일종의 중국의 보도자료입니다.
그렇죠. 응. 아, 아, 음, 음.
보도자료만 보여주지 그 중국의 추한 모습, 실, 있는 그대로의 중국을 절대로 보여주지 마라.
제한된 건 하지 마라. 아, 아, 아.
오랑캐들한테는. 그 자기들이 보기에는 이제 고려가, 그렇지, 고려가 오랑캐니까.
그렇죠. 다스려, 다스려야 되니까. 응, 응.
그러니까 중국의 민낯은 절대로 보여주면 안 된다. 그래서 고려의 지식인들도 중국이 보여주고 싶은 보도자료만 열심히 달달달 외워놓고 공자왈 맹자왈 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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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우리가 그 잘 알고 있는 존경하는 율곡 이, 또 조선시대 퇴계 이황 이런 분들도 대학자들도 공자왈 맹자왈만 했지 있는 그대로의 중국은 못 봤단 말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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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도 중국에 많이 팔려 가셨잖아요.
네.
돈에 찍혀서 천 원짜리 만 원짜리.
네. <laughs> 그렇지.
<laughs> 어, 어, 음, 음.
중화 문명의 에, 그 보도 자료만 열심히 베껴 쓴 거죠.
네.
바로 이 리영희 교수가 그랬다는 겁니다.
그렇죠.
모택동 중국에서 문화대혁명의 실체보다도 보여주고 싶은 보도 자료만 썼다는 겁니다.
음, 음, 음. 그렇.
그런데도 이 보도 자료를 베껴 써놓고 리영희 교수가 뭐라고 그랬냐면 이, 이 책에 이게 이 책이 천구백칠십칠 년 구월에 나왔습니다.
음, 음, 음,
이 우상과 이성 서문에 이렇게 썼어요. 여기에 수록한 스물네 편의 글은 중국 민중의 나날을, 나날을 살고 있는 모습 그대로를 묘사한 것이다.
음. 그대로를.
그대로를. 그리고 체제가 다르고 살아온 배경이 다르더라도 거기도 사람 사는 곳이다.
그래, 그러네.
천국도 아닌 반면 지옥도 아니다.
음, 네.
이것 보니까 박사님 좀, 좀 우리나라 이런 이야기 하는 사람들 꽤 있죠.
많, 많이 있어요.
아니, 특히 북한에 갔다 와서 이런 얘기 하는 사람들 많이 있죠.
어, 그, 어, 지금 북한에서요. 요즘,
아니, 그 처음에 우리가 그 우리가 뭐 저기 그러니까 김영삼 정부 이후 그리고 뭐 김대중 정부 들면서 방북 인사들이 많아졌잖아요.
음, 어, 이런 얘기하고 요즘에 요즘엔 더 세, 세련되게 유튜브 방송에서 외국 사람들이 방송을 맡아요.
대부분 이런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이런 이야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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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자기가 젊은 애들이 나와서 어, 요번에 북한 갔다 왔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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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한 생각 어, 그거 아니더라 하는데 딱 보면은 북한에서 지원한 방송이라 나와요.
네. 아, 좋더라.
요즘 무서운 세상.
그러니까 북한의 세트장만 보고 와서 트루만 월드, 뭐 그 월드처럼 이제 북한의 세트장을 보고 와서 그리고 그 북한이 써준 보도 자료만 읽어대면서 거기도 사람이 살고 있었다.
그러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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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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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북한이 감추고 싶은 삼십만이 넘는 정치범 수용소라든지 그 무자비한 인권 탄압의 음. 실상을 이 사람들이 봤습니까? 안 봤습니까?
아, 평양에 이렇게 이 루 코스가 있어요.
네.
관광 코스가. 어.
네네네네네.
그 이상 벗어나면 안 되네.
그래서 그 이제 이 중국을 그렇게 본 겁니다. 칠십칠 년도에 리영희 교수가 그렇게 보고 어 그리고 이 뭐라고 썼냐면은 모택동이 마르크스 레닌 스탈린과 다른 것이 있다면 제도적 혁명에 만족치 않고 인간 혁명을 가능한 것으로 보고 또 실제로 인간의 관념을 혁명하기 위한 노력을 했다는 사실이다.
음. 오, 사실이죠. 왜냐면 마, 많이 어, 창조적인 사람들을 남겨놓기 위해서 가지치기를 많이 하신 분이잖아요.
이게 지금 많이 죽였죠.
어, 어, 죽인 건가요, 그게?
가지치기. 예, 죽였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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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뭐냐면 오억 또는 육억 또는 팔억의 인간에, 인간에게 적용을 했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그건 뭐냐면 없애야 되는 얘기, 없애야 가능한 얘기거든요.
음. 없애든지 아니면 변한 척 하든지.
제가 저희가 지난 시간에 그 신영복 이야기를 하면서 바로 이 똑같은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응, 응, 응.
그러니까 신영복과 모택동이 닮아 있어요.
그래서 저도 얘기하잖아요. 그냥 우리도 변한 척하고 살자고 그냥.
아, 안 돼, 안 돼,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응? 응?
실제로 그 리영희가 미워, 미화한 내용과는 달리 모택동은 아주 많이 야만을 저질렀죠.
응. 그렇죠.
제가 기록을 한번 보겠습니다.
국공 내전 과정에서 사십구 년에 중국이 건국이 되잖아요.
음.
중, 중공이 그 전에 국공, 국, 중국 국민당과 내전 과정에서 만주의 창춘에서 오 개월간의 잔혹한 포위전으로 민간인 수십만 명을 학살을 했고요.
네. 네. 예, 참고로 천구백이십칠 년도에 그 전에 공산당이 만들어지지만은 천구백이십칠 년도에 중, 인민해방군이 결성됩니다.
네,
예, 예.
맞습니다. 그리고 중원지방에서 수백만 명의 농민들을 총알받이로 국공내전에 투입을 하고요.
음,
그리고 사십 년대 후반에 중국 공산당이 토지개혁을 하면서 지주, 부농 이런 사람들 삼백만에서 오백만 명을 학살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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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천구백오십 년에서 오십삼 년 사이에 진압 반혁명 운동으로, 이때 육이오가 우리나라에서 벌어지고 있을 때인데, 근데 중국 국내적으로는 진압을 한다, 반혁명 세력을 진압한다는 운동으로 전국적으로 이백만 명 이상의 반혁명 세력을 처형을 해요.
음. 그렇죠. 음. 어, 그렇죠. 군대가 전부 다 북한 땅으로 가 있는 사이이기 때문에 위험, 위험, 위험하니까는.
다는 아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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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주로 그 저쪽 그 팔로군 쪽이죠. 팔로군.
근데 이제 생겨난 지 일 년밖에 안 된 나라니까.
네, 이 시기 자료를 보면요, 어, 아동 고문 사례도 빈번해가지고 열 살짜리 아이가 들보에 매달려서 구타를 당하고, 그리고 여덟 살짜리 아이가 다리뼈가 으스러지도록 주리를 틀리고, 여성과 어린이들도 무차별 총기 난사로 학살당하는 그런 사례 기록이 다 있어요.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아니, 지금도요. 지금도 저기 저 뭐죠? 장기 이식 수술 옛날에 제일 잘하는 나라가 미국이었거든요.
네.
지금 어느 나라인 줄 알아요?
어느 나라입니까?
중국이에요. 중국.
왜 그렇습니까?
장기 이식 수술 제일 전문가가 많고 하는 병원이 제일 많고 제일 확실하게 합니다.
네.
어, 그다음에 이제 심장이나 신장이나 원하는 데 전화하면은 바로, 바로 가져와요.
어, 네. 네. 바로 가져옵니까? 어디서 가져옵니까?
어, 이억 명가량의 파룬궁 지지자들을 갖다가 지금 완전히 그 수용해 놓고 있습니다.
네.
다 잡아놓고 있어서 고문하다가 죽이기 아까우면 장기 따로 그냥 보냅니다. 그러니까 이게 옛날 얘기만 아니니까요.
아,
지금도 벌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시초가 그렇다면 중국 공산당의 시초가 모택동 사례를 보면 천구백오십칠 년 무렵, 그 시청자 여러분, 지금 이제 미국의 트럼프 정권이 중국 공산당이라고 딱 규정을 하고 이제 전면적으로 중국 공산당 없애기 작전에 들어가지 않습니까?
음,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공산당을 믿을 수 없다.
씨씨피. 음.
중공을 믿을 수 없다.
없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뭐냐면 지금 말씀드리는 대로 어, 중국 공산당이 그 시초부터 이런 일들을 벌였다는 겁니다.
음,
그래서 우리가 자유일보 티비에서 이런 일들을 여러분들에게 이제 공개를 하고 말씀을 드려야 되는 겁니다.
음, 음, 음,
모택동이 오십칠 년 무렵에도 백화 제방 및 우파 사냥으로 지, 중국 내부의 자국민 지식인들과 대학생들을 무차별 제거하고 오십팔 년부터 육십이 년 사이에는 대약진 운동을 벌여가지고 삼천육백만 명에서 사천오백만 명에 이르는 주민들을 굶겨 죽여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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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대약진운동. 그거는 이제 겉으로 드러난 것만, 실제로는 더 많겠죠.
또 육십육 년부터, 육십육 년부터 칠십육 년 구월까지, 모택동 죽을 때까지 십 년 동안 문화 대혁명이란 광풍을 벌여가지고 백만 명 이상이 폭력적, 폭력적인 방법으로 죽임을 당하고 일억 명 이상이 피해를 입는다고 합니다.
그게 무서운 시기입니다. 음, 광풍이라고 하는 게 맞습니다. 그 당시 중국에 계셨던 분들의 이 증언을 들어보면 진짜 살벌했어요.
네. 그런데 문제는 이 책을 쓸 때 그 천구백칠십칠 년대에 썼는데요.
음, 음.
그때는 모택동이 죽은 직후거든요.
그렇죠. 문화혁명 뭐 흐지부지 되고, 어, 음.
흐지부지 되고. 그런데 그때 이미 문화혁명의 진실에 대해서 기록들이 나오고 있었어요.
그렇죠.
나오고 있었어요. 이 리영희 교수는 그런 문화혁명의 실체적인 어떤 진실에 대해서 접근할 수 있는 그 능력도 있었고, 자료, 자기가 자료에 접근할 수 있었는데도 그건 의도적으로 외면을 했어요.
왜곡을 한 거죠. 왜냐면 그때 벌써 중국, 중, 중국 공산당 자체에서 이 문화혁명과 모택동 사상에 대한 비판이 일기 시작한 시점인데 왜 그 후진 문화와 잘못된 걸 갖고 우리나라에 와서 접목시키려고, 어?
맞습니다. 이미 그 극복이 되고 있는 걸 들고 와 한국에 수입을 해가지고 지금 이 사상이 그대로 지금 문재인 정부의 오팔육 집권 세력들한테 대통령 포함해서 그대로 이어지고 있는 거죠.
어. 그러니까 중국에서 실패해서 버린 불량식품을 우리나라에 들어와 가지고 이걸 지금 신봉하고 있다는 게 문재인이라는 거잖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이미 불량식품으로 판정난 것을, 그리고 사람을 수억 명이나 지금 살육한 그 야만적인 사상을 그대로 수입을 했고, 또 그 리영희 교수를 문재인 대통령이 가장 존경한다고 하니 참 큰일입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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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너, 응, 응,
그래서 지금 이제 이 집권 세력이 반미 친중에 열광하는 거는 바로 이 리영희의 사상을 이어받았기 때문에.
응,
그래서 제가 이제 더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바는, 지금 집권 문재인 그 청와대 오팔육 세력들이 그 이승만 정권을 극도로 혐오하고, 그리고 야만과 살육의 그, 자, 그 자체였던 중국 그 공산혁명을 지금 흠모하고 미화하고 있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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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기에 바로 뿌리가 리영희가 있어요.
응, 응,
그래서 어 지금 이거는 어 우리 한국의 국내 정치 상황하고도 촛불 쿠데타 이후에 벌어진 국내 정치 상황하고도 밀접하게 연관돼 있어요.
응, 응. 아주 밀접하게 연관돼 있습니다.
연관돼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아무리 깊이 공부하고 느껴봐도 모택동이라는 존재가 결코 선하고 착한 존재가 아니고 훌륭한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지금 네, 그러면 문재인 대통령은 도대체 우리의 정치에 우리를 어, 통치하는 정치 속에 이 리영희가 갖고 온 그 시대가 지난 맛이 간 모택동의 사상을 도대체 어떻게 적용해 나아가겠다는 거예요?
네네. 그렇죠, 그렇죠. 악마죠, 악마. 자, 보십시오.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음,
우리가 이천십칠 년도 문재인 정권의 탄생 기반이 된 촛불 쿠데타가 바로 이, 이 촛불 쿠데타에서 내세우는 이야기들이 모택동의 문화혁명과 아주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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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련이 있어요.
뭐냐면은 당시 우리 국민들이 말입니다. 어, 촛불을 들은 국민들이 몇 명인 줄 아십니까?
내 생각엔 그렇게 초반기하고 자기 본심으로 든 사람하고 나중에 든 사람하고는 좀 다른 것 같아.
뭐 전체 국민의 뭐 한 일 퍼센트 정도 되겠죠.
맞지 않아요. 음.
예, 일 퍼센트 정도 되겠죠.
음, 음, 음,
대다수 국민들은 그해 겨울에 따뜻한 이불 속에 있었어요.
음, 음,
그런데 이제 문재인 정권이 그 일 퍼센트 정도의 촛불을 들고 온 그 들고 나온 국민들을 전체 국민이라고 참칭을 하기 시작했어요.
음, 음, 음,
그리고 국민의 명령이다 이런 식으로 포장을 하기 시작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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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것이 바로 어, 문화혁명에서 나오는 이야기들과 똑같은 거 아닙니까?
음, 음,
그 이제 홍위병들을 동원을 해가지고 전체 인민의 뜻이라고 이제 참칭을 하기 시작했고, 그러면서 이제 그 그것 자체가 이제 전체주의로 가는 그 시발점이 되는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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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런 수순을 어, 문재인 정부가 밟았던 거고요.
그때 이미 방송이나 이 어, 언론은 장악된 상태였다고 봐, 볼 수밖에 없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때 이미 뭐, 어, 장악된 상, 상태였고, 말하자면 대다수 구십구 퍼센트의 국민들은 사실 이불 속에 있고 아무 말을 안 합니다.
음, 음, 음,
그런데 아주 말하기 좋아하고 이 또 조직력이 뛰어난 일 퍼센트가 밖에 나가서 광화문에서 뛰어, 뛰어다니면은, 그리고 그들이 전체 국민이라고 참칭을 하기 시작하면은 대책이 없어요.
음, 그래요.
그리고 그 실제로 그 문화대혁명 시기에도 그런 식으로 홍위병들이 활동을 했고, 그러면서 보십시오.
그렇죠.
자유를 삭제하기 시작했어요.
음,
그리고 그 문재인 정권이 처음에 들어와서 시작, 시도한 게 뭡니까? 조국을 동원해서 개헌을 하려고 그랬죠.
그렇죠. 개헌은.
그 개헌 시도는 지금도 이루어지려고 하고 있어요.
어, 그건 조국하고 상관없습니다. 없습니다.
예, 상, 예, 개헌을 하려고 했는데 그 개헌 시도에서 핵심적인 내용이 뭐냐면 자유를 삭제를 하고, 그리고 또 국민을 삭제하고 사, 비슷한 말인 사람을 집어넣으려고.
음, 음, 음. 아, 그 사람이 인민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일, 사람이에요, 인민이에요.
자, 보십시오. 그 현대 중국의 사례에서도 알 수 있듯이 이런 그 무지한 그 전체주의 폭력으로부터 이 모택동이 이런 드라이브를 걸지 않습니까?
음, 음,
거기서 박사님이나 저 같은 사람을 지켜줄 수 있는 그 가치와 이념은 자유밖에 없어요.
없어요.
자유밖에 없어요. 자유가 삭제되면은 민주주의는 그냥 전체주의로 갑니다.
전체 그거보다도 우린 제거 대상이죠.
예, 제거 대상이, 제거 대상이죠.
<laughs> 제거 대상. 음,
그래서 어, 뭐 이게 지금 북한에서 쓰고 있는 사람이라는 용어가, 그리고 문재인 정권이 쓰려고 하고 있는 사람이라는 용어가, 대한민국 헌법에 지금 문재인 정권이 지우려고 지우려고 노력하는 이 국민은 차이가 있어요.
음, 음, 음. 차이가 엄청나게 있어요.
왜 그러냐면 국민이 누릴 수 있는 권리가 백이라면 사람이 누릴 수 있는 권리는 뭐 한 이십, 삼십밖에 안 될 거예요.
게다가 국민은 의무도 있습니다.
네. 의무도 있죠.
예, 예, 음,
여러 가지 의무도 있죠. 그런데 사람은 이십, 삼십 퍼센트의 권리밖에 없고, 그리고 사람에서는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제거해야 될 사람이 아닌 자들이 있어요.
음, 그렇죠.
국민은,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은 사형수도 국민 아닙니까?
그게 영어로 시티, 시티즌이잖아요.
시티즌이죠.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사, 사형수에게도 인권이 있어요.
시민권 있어요.
똑같이 천부 인권이 있기 때문에 천부 인권 사상이 반영되어 있는 개념이 국민인데, 모택동의 중국이라든지 북한에서의 그 가지고 있는 사람의 개념에서는 사람이 아닌 자들이 있어요.
음, 음. 음.
모택동의 중국에서는 적인이라고 그러는데 그 적인이 있어요.
음.
항상 이 공산주의 사회나 전체주의 사회에서는 이런 제거 대상들이 존재를 해요.
어, 우리나라도 있어요.
어, 네.
이천십칠 년. 문재인을 찍은 사람하고 안 찍은 사람.
네.
문재인을 안 찍은 사람. 게다가 또 문재인을 반대한 사람은 사람 죽어 없어야 될 사람이죠.
맞습니다.
응?
<laughs>
아니, 민, 자유, 자유민주주의 국가의 대통령은 자기가 됐건 몇 프로로 됐건 국민을 아우르는 거잖아요.
네, 네, 네.
문재인은 그게 아니고 자기를 지지한 사람만 사람으로 보고 나머지는 제거 대상으로 보는 거 아닙니까?
다분히 그런 측면이 있죠. 음. 다른 그런 측면이.
다분히가 아니라 그렇게 보고 있는데 저는.
예, 예. 그래서 지금 어, 전체주의 사회에 어, 중국이나 안 그러면 소련이나 안 그러면 북한처럼은 아직 우리나라가 그 정도로 악화되지는 않았기 때문에 그 정도까지는 가지는 않지만, 우리 사회가 또다시 이 문재인 정권 다음 정권으로 정권이 재창출되고 또 만약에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마지막 이 보루인 헌법, 헌법마저 어, 이게 개헌이 되고 한다면 자유가 삭제되고 그리고 국민이 없어진다면은, 국민이란 조항이 없어진다면 우리는 어떻게 우리를 지킬 수 있을까?
음. 음, 음, 음. 음, 음. 또 맞아. 음. 음, 음, 음. 못 지킵니다.
어떻게 지킬 수 있을까? 참 그것은 참 암담한 문제입니다.
그,
왜 그러냐면 이 정권은 모택동이 저질렀던, 마치 리영희가 모택동이 저질렀던 그 인류사의 끔찍한 야만에 대해서는 꿀먹은 벙어리거든요.
음. 음, 음.
이 문재인 정권도 마찬가지예요. 그렇게 중국의 친중적인 정권, 정책을 펴면서, 그리고 그 모택동이 저질렀던 살육과 야만에 대해서 아무 말도 안 해요. 그리고 북한이 지금 저지르고 있는 그 살육과 야만에 대해서 아무 말도 안 해요.
음. 음, 음, 음.
닮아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지키기 위해서는 그리고 우리 이 소중한 자유를 우리가 어떻게 해서든지 삭제하지 못하도록,
그러려면 투쟁을 해야 되거든요. 싸워야 합니다. 그게 문제죠.
참 이 리영희의 제자들, 이 문재인 정권이 시대착오적인 이런 친중 정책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데요.
음.
아, 앞서도 제가 리, 신영복 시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리영희를 극복을 해야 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어, 어, 이번 시간에는 어, 문, 문재인 정권의 친중 정권의 친중 정책의 사상적 뿌리가 되고 있는 리영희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음, 음. 그, 예, 제, 제가 한마디만 좀 추가를 하겠습니다.
오늘 네.
예, 그러한 이 리영희라든지 문재인의 방식이 통하는 이유는 국민 여러분의 무관심 때문이에요. 국민 여러분들이 생각 갖고 있지 않기 때문이에요. 미래 당장에 먹을 것, 당장에 좋은 것만 찾지 우리 자유를, 우리 자유민주주의를 찾기 위해서 우리가 얼마나 힘든 세월을 보냈는지를 여러분이 이미 까먹고 있고 육이오를 겪었던 어르신들이 점점 사라지면서 여러분들은 망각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제가 딱 한 가지만 좀 지적하고 나갈게요. 리영희 저 잘 모릅니다. 근데 이거 하나 압니다. 리영희가 어떻게 광주 민주화 운동 유공자가 됐고 그 자식 둘이 딸하고 아들이 그 혜택을 보고 있습니까? 리영희가 광주 사태 때 뭘 했습니까?
모르겠습니다.
그게 바로 문재인 정치라는 겁니다. 이게 자기가 존경하기 때문에 하지도 않은 공로도 안 세운 사람한테 유공자 자격을 주는 게 바로 문재인식 정치입니다. 조국한테 법무부 장관을 시키려는 거.
아, 조심하십시오. 오일팔 특별법 생기면 어떡하려고 그래요.
그때 잡혀가면 그만이죠. 이 투쟁 없이는 우리는 이길 수 없어요. 자유를 지키려면 얘기가 했습니다. 자유 아니면 죽음을 달라고.
네, 시청자 여러분, 오늘 이까지입니다.